노년기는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감염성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감염병은 공기와 물 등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경로로 감염되지만 감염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실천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유형별 감염 예방, 이렇게 하세요. 공기 매개 감염 예방수칙. 공기 매개 감염은 병원체가 공기를 통해 감염되는 것으로 대표적인 공기 매개 감염 질환으로는 인플루엔자, 결핵 등이 있습니다. 공기 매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기침을 할 때는 휴지나 손수건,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세요. 기침을 한 후에는 손을 비누와 흐르는 물로 30초 이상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외출할 때는 마스크 착용을 해주세요. 65세 이상 노인은 전국 보건소와 지정 의료기관을 통해 인플루엔자, 폐렴구균 백신 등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진드기, 설치류 매개 감염 예방수칙. 진드기, 설치류 매개 감염병은 주로 가을철, 농작업과 야외활동 시 진드기나 설치류를 통해 발생되는 감염병으로 대표적으로 쯔쯔가무시증과 신증후군 출혈열 등이 있습니다. 진드기, 설치류 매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야외 활동이나 농작업을 할 때는 진드기가 닿지 않도록 긴팔과 긴 바지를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시켜주세요. 집에 돌아오면 입었던 옷은 세탁하고 몸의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곧바로 샤워를 해주세요. 야외 활동 후 고열, 두통, 설사 등의 증상이나 피부에 검은 딱지가 생길 경우 즉시 병원으로 가 진료를 받으세요. 물과 식품 매개 감염 예방수칙. 병원성 바이러스 또는 독성 물질에 오염된 물이나 식품 섭취를 통해 감염되는 수인성 식품 매개 감염병으로는 대표적으로 비브리오 패혈증, 콜레라, 노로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물과 식품 매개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 음식은 익히고 물은 끓여서 드세요. 채소와 과일은 깨끗한 물에 씻은 후 껍질을 벗기고 드세요. 칼과 도마는 소독용 세제나 끓는 물, 살균 소독기 등으로 소독을 한 후 육류와 채소류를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올바른 노년기 감염 예방수칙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외출에서 돌아오면 비누와 물로 30초 이상 손을 씻어주세요. 기침을 할 때는 손수건이나 휴지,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려주고 외출을 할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65세 이상 노인은 인플루엔자, 폐렴구균 백신을 접종받으세요.
야외 활동을 할 때는 긴팔, 긴 바지를 착용해 주세요. 음식은 익히고 물은 끓여서 드세요. 칼과 도마는 소독을 한 후 각 용도에 맞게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감염 예방수칙 실천, 건강한 노후의 지름길입니다.